카카오게임즈 10세 이건 속 무지하게 쓰기요. 자, 카카오게임즈는 내려올 만큼 저는 내려왔다고 이제 봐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카카오게임즈는 갖고 계신 분들 홀딩 하시고요. 일단 얘가 모으기 위해서 한번 들어 올릴 거예요. 어디까지? 이 자리까지 한번 올릴 거예요. 그래서 한 4만원에서 5만원 사이 한번, 4만원에서 5만원 사이까지 한번 갖고 계신 분들은 홀딩 하고요. 이 자리는 무조건 와요. 4만원은. 4만원에서 4만원, 5만원 사이, 예. 요 자리까지 한번 올라오면은 홀딩하고 한번 싸보시고요. 신규 진입은 매집하기 위해서 올린다는 개념으로 매수를 하세요. 그래서 지금 매수하면은 그래도 한 7, 80%는 근데 더 이상 내려올 때도 없어 보이는데 나쁘진 않다. 카카오게임즈. 근데 얘가 좀 프리미엄이 붙어 있어요. 그죠? 24% 붙어 있고요. 1조 7천억짜리인데 작년까지 2년 적자를 봤시요. 그래서 올해부터 지금 turnaround 도는 모습을 지금 보이는데, 매출 성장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데 영업이익은 5년 계속 흑자인데 당기순이익만 2년 적자를 봤어요. 이 자리만 이탈 안 한다면 이제 매집을 하기 위해서 한번 들어올리지 않을까. 19,810원만 이탈 안 한다면 이제는 진짜 한번 올린다. 4만원대까지는 그렇게 보시고요. 관심 종목에 놓으세요. 자, 위메이드 메이드 플레이 2013년도에 한번 왕창 한번 올렸어요. 게임즈 한번 날라갈 때 11,000원대에서 79,000원까지 한때 얘도 날렸던 회사죠. 모바일로는요. 컴투스처럼 지금 모양을 그렇게 만들고 있는데, 이 위메이드 플레이만 위메이드 계열사 중에서 위믹스 코리아? 얘는 틀린가 회사가? 일단은 자산 대비 52% 저평가고요. 일단은 당기순이익은 흑자예요. 매출은 성장을 했고요. 과거에 얘 회사 이름이 썬데이 토즈로 했다가 썬데이 토이즈, 토즈 이름이 바뀐 것 같아. 그죠? 자, 일단 재무상으로는 안정이 있어요. 안정돼 있고요. 썬데이 토이즈면은, 네, 이 회사는 썬데이 토이즈는 옛날에 거래를 해봐서 좀 알죠. 근데 지금 얘가 이름을 바꿨다면은 좋은 회사예요. 위메이드로 이름을 위메이드 플레이로 이름 바꿨다면은 좋은 회사다, 아니다? 좋은 회사다. 썬데이 토이즈 있나? 보자. 없죠. 자, 지금 밑에서 지금 매집을 하는 모습이 보여요. 별표 3개 치시고요. 지금 21선이 우상향 할 듯 하다가 다시 내려오려고 해요. 21선 우상향 틀면은 타이밍 잡으세요. 별표 3개 21선 우상향 시 타이밍 노린다. 아셨죠? 자, 매집 하고요. 바닥에서 7,000원대에서 15,000원 더블은 올리죠. 매집하는데. 여기까지만 여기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해. 만약에 들어가셨다면 여기서 한번 체크해요. 15,000원대에서. 이 자리에서. 21선 우상향 틀면은 타이밍 노린다, 안 노린다? 노린다. 주봉이 신호가 떨어졌어요. 주봉이 신호 떨어져서 한번 들어 올릴 때가 됐다. 매집만 여기서 야무지게 한다면은 한방 칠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다. 안에 뉴스를 좀 들어가서 보면 뭐 신작 게임에 대한 뭔가가 이슈가 붙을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뉴스 한번 훑어보세요. 위메이드 차트하고 재무구조가 지금 박차가 다 맞거든요. 안에 이슈거리가 뭐가 있는지 한번 더 체크해 보면은 얘 밑에서 타이밍 한번 노려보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별표 3개. 내가 갖고 있어요.
갖고 잘 동원수산 갖고 있어야죠. 메디아나 확 물렸다고요? 하은님? 한 종목만 더 하고, 종목 두 개만 더 하고요. 두 개만 더 하고. 자, 이거 내려오면은 관심 가져요. 자, T3 신규 상장 종목인데 자산 대비 21% 저평가고요. 시가총액은 800억. 자, 연속으로 100억대 흑자를 2022년도까지 좀 몇 번 냈죠. 그러다가 작년에 매출이 좀 떨어지면서 당기순이익은 적자, 영업이익은 흑자. 이 정도면은 재무는 양호해요. 자산총계도 1234억에 부채가 212억, 자본총계가 1021억, 부채가 20%, 그 다음에 자본금 67억에 1400% 유보율을 갖고 있으면은 약 900억, 850억 정도. 회사의 현금 흐름도 좋고요. 자산도 튼튼하고. 자, 얘가 5일선 쌍바닥을 그리려고 그래요. 5일선 쌍바닥 그리면서 들어 올리면서 21선 같이 우상향 틀어주면은 얘 또 20일 타임, 21선 우상향 시 매수 한번 노려봐요. T3도 별표 2개. 얘는 올해 적자 났으니까 저평가니까요. 관심 가져도 된다 안 된다? 가져도 돼요. 자, 넷마블 위에서 지금 이제 끌어올 땡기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죠. 넷마블 올렸다 내렸다 지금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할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넷마블을 갖고 계신 분들은 중장기로 싸우시고요. 갖고 가세요. 넷마블은요. 신규 들어가실 분들은 여기 별표 치는 거 관심 가졌다가 여러분들 들어가시고요. 자, 오늘은 모바일 게임주 마무리 했고요. 토요일날 PC 게임 관련주들 다시 한번 할게요. 그리고 종목 상담 할게요. 잠깐만. 자, 9시 12분.
음악 한번 듣고요. 열심히 달렸으니까 음악 한번 듣고 담배 하나 피고 시작하자고요. 어? 종목 상담 한 2, 3분 있다 하자고요. 2, 3분만 쉬었다가요. 하하님 한 번만 일단 먼저 볼게. 하하님, 메디아나 물렸다고요? 얼마에 샀어요? 메디아나? 어? 얼마에 샀어요? 산 가격이 얼마예요? 응? 하하님 이거 얼마에 샀어? 7,600. 왜 이렇게 비싸게 샀어? 7,600원이면은 500원, 600. 여기 샀어요? 여기? 물 탄 건 아니고? 물 타지는 않았어요? 물 탄 가격은 아니야? 원래 여기 들어갔어? 회사는 재무도 좋고 다 좋은데 물 타서? 그쵸? 물 탔죠? 여기 쫓아 들어갔다가 물렸죠? 하하님. 응? 그래서 물 태운 거지? 딱 그 느낌인데 뭐. 골드방으로 빨리 와요. 정리할 거 정리하고 갖고 할 거 갖고 하고 그렇게 해서 싸워야지 뭐 어떻게. 그래서 골드방에 있으면 되지. 얘는 들고 가요. 메디아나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어요. 내려왔다 갈 수도 있는데 시간 좀 걸려요. 내려왔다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시간 좀 걸릴 수 있고요. 중장기로 싸우시면은 따요. 잃지는 않아요. 중장 여기까지 내려왔다 가더라도 다시 올리면은 이거는 돌파해요. 물탄 자리는 돌파해. 하지만 내려왔다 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없다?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반토막이 됐다가 갈 수도 있어요. 얼마요? 7,000 얼마라고? 7,600원? 3,800원? 반토막이 됐다 갈 수도 있어요. 그거 알아두세요. 대신에 내려왔다가 내가 산 자리, 내가 지금 물려있는 자리는 가요. 알았죠? 못 가도 내가 물려있는 자리는 올라간다. 알았죠? 이거는 내가 본전을 찾거나 딸려면은 단기로 싸우실 거 아니에요. 시간 그건 몰라요. 시간 모릅니다. 시간을 어떻게 알아? 얘가 매집을 이렇게 했다면은, 매집이 이렇게 된 주식이라면은 여기서 이렇게 갈 것이고, 이런 식으로요. 이게 매집이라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매집이라면은 더 내려갔다 가야 될 것이고, 그러니까 이 아직 바닥이 안 나왔어요. 100%가. 이 자리가 바닥이라 볼 수 없어요. 아직 바닥이 나온 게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바닥이 확인이 돼야 얘가 여기서부터 매집을 한 건지 알 수가 있어요. 아직 바닥을 확인할 수 있다 없다? 확인 아직 안 된다. 아직 바닥 확인이 안 돼요. 내가 보기에 뭐 다 물린 것 같은데? 하하 종목님? 종목은? 그죠? 내가 보기에 거진 다 물려 있는 것 같아. 다 이런 데서 사갖고 물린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이양 종목 상담하는 동원수산은 많이 올라가요. 그냥 내비둬 두시고요. 자, 종목 물어보실 분들 물어보세요. 여기 사야지. 여기 들어갔어야지. 이 자리 여기 들어갔으니 반대로 샀으니 고생할 수밖에 없.